안녕하십니까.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황제입니다. 지금 이 시간 소요산에 왔습니다. 경기도 소요산입니다. 한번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여기가 소요산 입구, 바로 입구의 계곡입니다. 여기가 첫 출발지죠. 아마 소요산 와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저는 서울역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역에서 한 코스로 종점 소요산까지 오면은 바로 여기 도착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뭐 어디 여행도 가기가 어렵죠. 그래서 조금 편안히 맑은 공기 마시려고 하면 여기 와서 이렇게 개울도 보고 또 좋은 공기도 마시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오셔서 좋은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가 소요산 입구 계곡입니다. 제 선 위치에서 이렇게 한번 둘러봤습니다. 창조주님 성약성경 말씀을 여기서 한번 녹화를 할까 하고 현지 답사 온 것입니다. 그래서 날짜 잡아서 시간 맞춰 가지고 이곳에 와서 창조주님 성약성경 말씀을 녹화할 예정입니다. 지금 물이 상당히 습한 물이에요. 무슨 이유가 있나 보죠. 뭐 위에서 공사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물이 이렇게 흙탕물이 내려올 일이 없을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빛의 본체 창조주님 성약성경 말씀을 듣고 공부하시느라고 대단히 수고가 많으십니다. 그렇지만 빛의 본체 창조주님 성약성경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각자가 이제 깨달으시면 창조주님께서 여러분들 바로 여기 숨골이죠. 보통 정수리라고도 하고 숨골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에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 들어가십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통 인간의 IQ가 뭐 한 200 미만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창조주를 모시면 IQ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또한 동시에 영감지수인 BQ도 업그레이드 되고요. 그리고 창조주님의 지혜지수인 WQ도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여기가 소요산 입구, 처음 계곡, 처음 입구 계곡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전해드리고요. 여러분들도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